이공일구 삼월 고삼 서울시 문제 사십이 번 그림은 인도네시아 부근의 판경계와 화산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인도네시아 이게 보이네요. 그죠? 요 부근인 거고. 자, 그 다음에 화산 분포. 자, 화산이 요렇게 나왔네. 그죠? 화산이 요렇게 나왔어. 그 다음에 판경계가 여기래. 그럼 느낌 좀 뭘까? 개략적으로 위치를 좀 알면 좋은데 몰라도 풀 수는 있어요. 요쪽이 아마 이제 인도 호주판 이쪽인 것 같고요. 요쪽이 아마 남극판이나 이쪽인 것 같아. 됐죠? 인도 호주판은 참고적으로 대륙판이고요. 그죠? 남극 쪽은 해양판인 거지. 그죠? 근데 대륙판 해양판을 모른다고 쳐도 쳐도 요렇게 화산이 요렇게 나온 거 보면요. 요쪽이 밀도가 작은 데죠. 밀도가 작은 데. 그죠? 요쪽이 밀도가 작고요. 될까? A판 쪽이 밀도가 큰 거죠. 그죠? 그래서 A판 쪽에서 이 인도네시아 쪽이나 이쪽 판 쪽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지. 그죠? 수렴인 거지. 수렴. 됐죠? 수렴입니다. 해구 생길 거고, 해구. 그죠? 그 옆에 뭐 호상열도 뭐 이런 거 있겠죠. 그죠? 어, 화산 같은 거 많이 일어나겠지. 그지? 될까? 개략적으로 이렇게 좀 보면, 자, 수렴 경계 맞는 말이죠. 어, 밀도 큰 판이 밀도 작은 판 아래로 파고 들어갑니다. 특히 이제 섭입 뭐 이런 거 되겠죠. 섭입. 그죠? 어, 충돌이라면 뭐 히말라야 산맥 뭐 이런 쪽. 그죠? 됐고요. 자, 이번에 진앙. 자, 진앙, 진원 단어 뭐 그렇게 구분 못해도 상관없는데 뭐 짧게만 말해주면요. 진앙은요, 지진 발생한 지점이 진원이고, 진앙은 그 지표 위 지점. 그냥 지진 발생한 그 윗면, 윗면, 땅바닥, 아, 그쪽 생각하면 되고요. 주로 화산 이렇게 말한 이쪽에 발달해야겠죠. 이쪽, 이쪽에 주로 분포해야겠죠. 그죠? 그러니까 A판이 아니라 주로 이제 이 말레이시아, 인도네시아는 이 B판 쪽, B판 쪽. 그죠? 됐죠? 틀린 거고. 디귿번 판의 밀도. 선생님 설명했네? A판 쪽의 밀도가 크다 그랬죠? A판이 작다 그랬으니까 틀렸겠다. 그죠? 따라서 이공일구 삼월 고삼 서울시 사십이 번 문제 답은요, 기역이 맞습니다.